자,
야, 소주가 너무 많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끝나고 야, 시원하게 내가 얼음도 넣어줄게.
그러면은
얼음도 내가. 얼음 시켜. 아, 우리 이번에 곤지암에서 귀한 분 두 분 모시고 왔는데 유명한 두 명, 한 분이 오늘 또 라이센스를 받게 되었습니다. 자, 정대호 씨 모시겠습니다. 나오시죠. 자, 아유, 또 왜 이렇게 또 공손하게 또. <laughs> 자, 원래는 21년도에 우리가 라이센스 만들었는데 팬데믹 코로나 때문에 못 왔어요. 그래갖고 드디어 3년 지나서 또 왔는데 오늘 좀 자격증이 좀 많아요. 난파선 다이빙, 조류 다이빙, 흐린물 잠수 다이빙, 딥 다이빙. 요 네 개를 오늘 두 번만 다 끝냈어요. 네, 오늘 뭐 봤죠? Good! Jackfish, jackfish. 또
긴장해서 잘
오늘 그래도 체크다이빙 열심히 했는데 진짜 아무 일 없이 잘하시고 오늘 또 다이빙하다 술도 어제 안 먹고 이렇게 모범적으로 이렇게 또 다이빙을 하네요. 우리 또 GAG DIVERs 다이빙이라고 하고 싶은데 자기 끝까지 화이트 샤크 다이빙이라고 우기는 이, 참고로 이분은 곤지암에서 조심해야 돼요. 이 말이 장난 아닌데 이게 스쿠버는 내가 좀 이지만은 이 말로 제가 원래 못 이겨요, 이 사람은. 자, 자격증을 하겠습니다. 자, 딥다이빙과 난파선, 흐린물, 그 다음에 조류 다이빙 이 네 개를 드리겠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너무 오래서 그 인증서는 없어요, 지금요. 원래 만들었는데 없어졌어.
나만
카드만. 자, 인증 따로 해주고요. 자, 자격증 한번 사진 보시죠. 자, 우리 자, 한번. 자, 한마디 하시죠. 다이빙 한마디.
감사합니다. 더욱더 안전한 다이빙과 즐거운 다이빙하는 곤지암 아가레 파이터 정 마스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자, 끝으로 자 끝난 게 아니에요. 지금 원래 여기 또 한 분 있죠. 권병선 강사. 원래 사부님이죠. 나오시죠, 권병선 강사님. 나오시죠.
다이버리로 처음 시작해갖고 마스터가 되었다는 게 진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전 세계 여러 곳곳 다니면서 즐거운 다이빙 하겠습니다.
아, 웃는 거야. 웃는 거야.
GAG DIVERs 사랑해 주시고 화이트 샤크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트 샤크. 자, 마무리로 자, 이거는 아까 보다시피 소주와 맥주 한 병씩 들어갔는데 마실 건데 먹다 남은 거는 건강사님이 드실 겁니다. 예. 먹다 남은 거는 자 주시고 싶은 만큼 마시고 주시면 돼요. 맞죠? 예.
얼음만 빼줘.
자, 갑니다. 짜짜라 짜짜 짜짜짜.
오! 오!
아유, 써, 아유, 야.
자, 남은 거 그대로 갑니다. 자, 우리 또 사부한테 갑니다. 사수한테. 자, 자.
이거를.
아, 몰라요. 빨리, 빨리. 자, 가세요, 가세요. 몰라요. 이제. 제자 남긴 거. 자, 쭉. 아, 3분의 2는 남긴 것 같은데?
어, good. 다 드셨어.
자, 여러분. 제자를 잘못 두면 이렇게 몸이 고생합니다. 제자 잘못 두면. 아.
My God. 따남네?
그거 다 넣으려고?
어우, 너무 고마워해야 돼.
Ice.
아, 저희도 수경에다.
야, 이제 저거 먹으면
Yang ano? May namang map.
담배 피니까 못 마셔.
수역계 고생 진짜 많았어요. 제가 필요로 20잔 마시고, 잠깐만.
한마디 하고, 한마디 하고.
앞으로 안전 다이빙하고, 뭐, 20년 다이빙 넘게 했지만, 앞으로 한 60년만 더 하고, 그만 보자. <laughs>
내가 먼저 가겠네, 그럼 내가. <laughs> 자. 자.
나중에 제프가 따라줘야 돼.
자.
노래방, 어?
빨리 먹어.
노래방 가야 되는데?
어.
아, 예.
아유, delicious. 맛있게 만들어줬어, 내가.
건더기 좀 빼주면 안 돼?
아니야, 마셔. 다 몸에 좋은 거야, 나.
조금 빼줘. 안 먹어도 돼.
코로 마시는 거 같아.
Relax.
오, 주는 것 봐. 오, 야.
오. 오. 야, 이씨. 아이.
트림이 나왔어.
아, 인정해줄게, 그럼.
왜, 트림이 나오잖아.
내가 못 먹겠다.
야, 레드홀스가 들어갔잖아, 이거는.
아, 이거 탔잖아, 내가.
자, 빨리, 빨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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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래서. 빨리 먹어.
한 번만 트름.
자, 야, 한마디 하자, 한마디. 이까우, 이까우.
This one.
아, 이거 반 줘. 이거 줘, 이거 반 줘. 소주 그것만 줘, 소주. 그거 다 줘, 다 줘. 다 줘, 다 줘, 다 줘, 다 줘.
다 줘?
어, 다 줘. 그거 반밖에 안 돼.
아, 나한테 내 의자잖아.
알았어, 알았어.
Verde,
아, 내일 다이빙 있대.
그래, 내가 했잖아.
응. 그러니까 다 줘, 그러니까. 내일 다이빙 때 다 주라니까. 응.
Okay.
이거 내 의자가, 야, 내 의자가 아니잖아.
오케이. <laughs>
Hindi, no.
내 다이빙 no.
No, diving me.
I'm not diving tomorrow. <laughs>
Oh.
아, 진짜 증정식이겠습니다. 자, 따따라 따따따 충성. 아. <laughs>
My God.
이거 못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나한테 오는 거야? 와우.
남자네.
아. 아. <laughs> 마셔요 빨리.
야, 진짜 양심적이다.
자, 쭉, 쭉, 쭉.
Angel, angel.
I love you.
와.
I love you.
알았어, I love you. 오케이, I love you so much.
I love you. I love you.
So much. 자.
미안해요, 미안해.
야, 천사네, 천사. 나 생각할 것 같고.
됐어. 좋았어.
Man, man.